제주도 도착했습니다. 뭔가 배가 1시간 빨라졌어요. 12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11시간 걸린다네? 그렇습니다. 제주도. 아, 이게 겁나 어색하구만 이게. 아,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 그럴 수 있나?
<laughs> 아, 밥 먹고 살기 힘든 거 이유 알겠네. 저 금성인가? 별이?
그래?
금성인 것 같은데? 소독 2회차! 소독 2회차! 우와, 뭐야. 허머가 왜 지나가노, 이거?
자고 다시 폰 만지고 다시 잤거든. 일어나니까 내가 한 11시 반에 잤나?
11시 반?
응.
그래서.
머리 개판이야.
아, 나도 개판이야. <laughs> 근데 몇 시에 잤어?
뭐 몰라. 난 내 나갈 때까지만 해도 폰 잠깐 만지고 있었는데 들어오니까 이미 자고 있던데.
예뻐졌네. 아, 17코스 종점. 아, 어? 원래 길을 거꾸로 걸어야지. 걸어야지. 지금 누구한테 설명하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누구한테 설명하려고 하니까 말이 안 돼. 걸어야지. 예. 카메라지. 라지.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 우와, 바람. 아, 어디로 가야 노? 직진? 직진? 아, 야, 이거 들어가겠나? 면을 못 먹을 것 같은데? 국물밖에 안 들어갈 것 같지 않나? <laughs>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오, 쉣.
싫었다, 싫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었죠? 밥 먹고, 역시 밥 먹고 도핑. 야, 이걸 두 개 먹는다고? 무슨 말이야, 이렇게 내 걷다가. 날이 흐려. 밥도 먹고 마 다 했어. 제주도 온 느낌이 좀 나긴 나는데.
저기서 걸어왔는데 한 4km 걸었나? 와, 바람 진짜, 바람 미친. 엘라스틴 밀스러지. 부끄러워, 부끄러워.
지금 30km 남았잖아.
아니야, 걸려. 우리 체력 떨어지는 거 생각해야지, 임마. 떨어지면은 4km 걷는데 1시간이 넘게 걸린다고.
그래.
꾸역꾸역 걸어간단 말이다, 나중에는. 야씨, 감기나 진작에 도착을 했어. 협재.
몰라, 난 지금 페이스대로 괜찮을 것 같아.
아, 근데 다리가 크게 안 아픈가, 지금? 야씨, 한 달 바다. 이렇게 찍어야겠네. 됐어. 우와, 야, 이거 말리 안 돼.
너무 진하다.
조짓다. 와, 이게 뭐야? 시뻘건. 오, 저거 붙다. 아, 제주도 바람, 제주도 바람. 하, 비 내림 어서 오고. 머리카락 개판 났고. 누가 보면 탈모인 줄 알겠잖아. 우와. 수평 안 맞고. 아, 발꾸라, 내 발꾸라. 그 와중에 view는 좋고, 아주 좋고. 말 두 마리, 친구놈. <laughs> 슬 가볼까? 몇 시지? 몇 시야?
25분.
25? 25라고? 왜? <laughs> 바람 안 불 때 한번 찍어야지. 바람 불면 또 머리 개판한다고. <laughs> 아, 진짜 조용하네. 갑자기 바람이 안 부네.
어?
근데 발 아파.
다리야 아프지? 이마에 걷고 있는데. 사투리로 하면 알아들을까? 듣겠지? 표준말을 쓸까?
사투리 하고 나중에 자막 넣어주면 돼.
<laughs> 자막을 넣으라고? 나는 그집 뭐한다. 나는 뭐한다. 기칼 뭐한다. 걷고 내도 내도 내도동 내도동. 모르지. 저거 바다 굽을 수도 있고.
너무 작아.
크고 있는 아이란 성장 중인 괴물. 밥을 먹어야 하는데 밥집이 없네. 아, 바람 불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 듣겠다. 이거 백방 틀으면은 막
그렇지.
아, 억새 좋고 하늘 좋고 길 좋고
말 안 좋고.
안 좋고.
<laughs>
<laughs> 아, 많이 남았네. 많이 남았어. <laughs> 왜 다리를 저는데?
아파.
<laughs> 미치겠다. 15, 15B. 어어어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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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 어디, 니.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야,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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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laughs> 와 이래 전어. <laughs> 나 죽을라 카노. <laughs> 아, 미치겠다. 저 예약 적혀있는데?
저건갑다.
역시 자본주의가 짱이지. 역시 자본주의가 최고인데 쟤또 왜 저렇게 걷고 있나? <laughs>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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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해가 지고 있어. 해가 지고 있어. 해가 지고 있어. 이놈의 한 마리는 답이 없네. 아, 한리만, 한리만 도착. 비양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내 두 손이 자존심이야. 일어나! 태엽씨. 슝. 아, 지친다. 협재까지는 택시를 타야겠어. 아, 띵. 예.
동점이 됐지?
아, 야, 나 텐트 치는 게 이래 힘들 줄 몰랐다. 아, 너무 간만에 친 것 같아.
아.
이거, 아, 그런 데가 있나? 있네.
한번 돌려야 될 거야.
아, 요거면 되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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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그래. 여기 걸면 돼요.
응.
엄마 손, 엄마 손만. 야, 이게 얼마라고? 15,000원?
아.
개요네. 너무 그렇다잉. 니 누구야? 뭐야? 저리 가라. 와, 아까 막 잠깐 일어섰는데 진짜 외마디 비명이 빵 나요. 악 하면서 막 바람도 뿌고 진짜. 와,
아, 치킨집에서?
골 때리는 줄 알았다. 아니, 일어서질 뭐 하는 기라 그게. 니 <laughs> 절면서 씨. 아, 졸리다. 일찍 자야겠다. 진짜 일찍 자야겠다. 역시 술이지. 다리 아파도 발수술을 해야 하네.